2025 사순절 특집 캠페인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.
안녕하세요. 제주중앙침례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태형 목사입니다. 저는 오늘 예수님을 만난 중풍병자와 이 중풍병자의 네 친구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. 마가복음 2장 4절에서 4명의 친구들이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으로 내려놓으려고 지붕을 뜯어내고 있습니다. 사방으로 날리는 먼지와 사람들의 웅성웅성거리는 소리와 함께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이 지붕에서 내려오는 중풍병자에게 집중됩니다. 이렇게 친구들은 지붕을 뜯어낼 만큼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또 그만큼 간절함이 있었습니다. 마침내 중풍 환자는 병상에 누운 채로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만납니다. 그리고 죄 사함을 받는 축복과 함께 일어나 네 자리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이 중풍병자는 누웠던 자리를 가지고 집으로 걸어가는 은혜를 경험합니다. 중풍병자를 만나주신 우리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만나주십니다. 우리 예수님은 절대로 주님을 찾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습니다. 믿음과 간절함을 가지고 예수님을 부를 때 여러분이 계신 바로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예수님을 만날 때 중풍병자가 누렸던 축복과 기쁨을 여러분들도 누리게 될 것입니다. 잠언 8장 17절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입니다.